가끔은 그런 날이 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무겁고 사람들 목소리도 세상의 소리도 모두 내게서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날. 몸은 움직이는데 마음만 멈춰버린 듯한 순간들 말이죠. 오늘은 그 굳어버린 마음에 아주 작은 바람 하나를 불어넣어주는 이야기입니다. 정우 어르신은 정년퇴직 이후 조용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너무 버겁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옛날엔 그냥 창문 열고 바람 맞는 게 좋았는데 요즘은 창문을 여는 힘도 없네. 그는 친구들에게 연락도 하지 않고 산책도 끊었고 집 안에서 하루 종일 같은 자리에 앉아 창밖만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말 속에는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한 긴 무기력의 그림자가 들어 있었습니다. 사실 마음이 닫히는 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계절이 바뀌면 창문이 잘 안 열릴 때가 있죠. 마음도 똑같습니다. 과거의 상처, 반복되는 걱정, 친구들과의 거리감, 나이 들며 찾아오는 변화들. 이런 것들이 하나둘 쌓이면 마음이 잠시 닫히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니 자신을 탓할 필요 없습니다. 닫힌 마음은 잘못이 아니라 그저 잠시 쉬고 있는 마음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에 아주 작은 바람만 들어가면 다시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정우 어르신에게 누구나 당장 할 수 있는 아주 쉽고 부담 없는 세 가지 바람을 제안드렸습니다. 거창한 결심도 필요 없고 해야 한다는 압박도 없습니다. 그저 한 번만 해보면 되는 정말 작은 변화들입니다. 첫 번째 바람. 마음의 온도를 높이는 작은 소리 하나 듣기. 마음을 움직이기 가장 쉬운 방법은 몸도 손도 필요 없는 듣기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좋아하는 음악 한 소절, 새소리, 바람소리, 혹은 평소에 편안하게 느끼는 소리 한 가지를 1분만 들어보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기 싫어도 듣는 건 할 수 있잖아요. 소리는 마음 깊숙이 스며들어 굳어있는 감정을 천천히 풀어줍니다. 이건 시작이라기보다 그저 따뜻한 공기 한 모금 들이마시는 느낌일 뿐입니다.
두 번째 바람. 5분간 햇빛을 쬐기. 창문을 열 힘이 없으면 커튼만 살짝 걷어도 괜찮습니다. 햇빛은 마음의 근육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자연의 온열 치료와 같습니다. 정우 어르신은 아침마다 창문 앞에서 5분 서 있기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햇빛 앞에 서 있는 동안은 내가 아직 살아있구나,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5분의 햇빛이 굳어버린 마음에 두 번째 바람이 되어 주었습니다. 세 번째 바람. 작은 물건 하나 제자리 돌려놓기. 마음이 무거울 때는 정리라는 말만 들어도 부담스럽죠. 하지만 이 방법은 다릅니다. 그저 물건 하나만 제자리에 두는 겁니다. 탁자 위 컵 하나를 싱크대로 옮기거나 리모컨이나 잡지를 원래 자리에 놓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단 10초면 끝나는 행동이지만 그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정리된 한 지점을 보는 순간 우리 뇌는 미세한 안정감과 통제감을 느낍니다. 정우 어르신은 처음엔 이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 하셨지만 컵 하나를 치운 뒤 탁자 위 풍경이 조금 달라졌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그 작은 변화가 마음속 어두웠던 곳에 아주 작은 틈을 만들어 주었고 그 틈으로 들어온 공기가 세 번째 바람이 되어 주었습니다. 정우 어르신은 아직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는 말했습니다. 문을 억지로 활짝 열 필요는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조금만 틈을 내도 바람이 알아서 들어오더군요. 마음도 그렇습니다. 한 번에 활짝 열릴 필요 없습니다. 단 1분의 소리, 5분의 햇빛, 10초의 정리. 이 작은 바람들은 굳어버린 마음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아주 부드러운 시작입니다. 굳어버린 마음이 다시 열릴 때까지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바람 하나가 당신의 새로운 계절을 데려다 줄 테니까요.